제품 개봉 후 구성품을 확인합니다. 전원부 커버 부분의 덮개만 살짝 걷어내고 전원 커버 양쪽에 위치한 나사를 풀어 커버를 엽니다. 케이블 그랜드를 풀어 제품 내 구멍에 체결합니다. 긴 부분이 제품 바깥쪽에 위치하도록 고정합니다. 접지 볼트를 풀고 전선을 준비합니다. 케이블 그랜드 안으로 전선을 넣어 접지선을 연결합니다. 차단기 일 차 측에 전원선을 연결합니다. 접지선과 전원선 모두 연결된 나사를 꽉 조여야 합니다.
한 개만 가자.
케이블 그랜드를 조여 전선을 고정합니다. 선 연결과 케이블 그랜드 체결이 끝나면 전원부 커버를 닫아줍니다. 제품을 뒤집어 영상에 표시된 위치에 브라켓을 올립니다. 브라켓의 날개가 바깥쪽을 향하도록 합니다. 브라켓 체결 시 나사를 잘 확인하여 알맞은 나사로 체결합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브라켓 날개가 바깥쪽을 향하게 하여 나사를 체결합니다. 이제 천장에 고리를 설치하겠습니다. 동봉된 D링과 D링 지지대를 영상과 같이 결합하여 제품을 설치할 천장에 고정합니다. 고리 간 간격은 육십 센티미터입니다. 설치한 고리에 퀵링크를 걸고 제품을 겁니다.
퀵링크의 연결 부위를 끝까지 돌려 체결합니다. 리모컨형 제품의 경우 온도 센서 선이 바닥을 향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합니다. 발열판에 덮인 보호용 피 봄을 벗겨냅니다. 햇살처럼 천정형 난방기 설치가 끝났습니다.